안녕 친구들, 오늘은
눈을 보고 인사해 주세요.
음, 안녕, 오늘 우리 가족 납치 사건 이런 걸 우리 가족 납치 사건 읽어볼까?
응. 좋아.
상을 한 개 받았는데 상을 자세히 봐. 적혀 있는데.
상은 아니고 무슨 선정도서야?
응?
어쨌든 좋은 책이래.
짠.
자, 이제 한번 볼까?
언니 읽어보자. 우리 가족 납치 사건. 납치는 누가 잡아간다는 거야.
맞아, 누가 잡아가는 걸 납치라고 해요. 이제 옆에 잡아줄 다리 똑바로 편하게 앉으세요.
난 알아, 원래. 나 원래 납치란 거 알아.
너 좀 전에 알았잖아.
아니야.
좀 전에 엄마가 가르쳐줬는데?
옛날에도 가르쳐줬어.
그래?
납치.
왜 솔직하게 얘기하자, 우리? 거짓말하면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음, 그래.
옛날에 누가 가르쳐줬다고.
그래.
옛날에 알고 있었어.
오늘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우리 아빠 전일만 씨는 음, 일해역 삼 다시 일 승강장에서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었대요.
한 명 찾고 있다.
땅 밑에서 다니는 기차인데 아유, 사람 진짜 많다, 그치? 복잡해, 복잡해. 겨우겨우 지하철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아빠는 사람들에게 떠밀려서 벌러덩 나자빠지고 말았대요. 지하철은 아빠만 남겨두고 휑하니 가버렸고요. 사람들이 이거 막 떨어뜨렸다. 응, 뭐야? 아빠 도장 넘긴 거 아니야? 아, 그때 도장 넘긴 거 아니지?
뭐지? 좀.
만, 아니네? 이게 아빠 가방이에요. 그때 아빠 가방이 입을 쩍 벌리더니 아빠를 꿀꺽 삼켜버렸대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이게. 그리고는 어디론가 바람처럼 달려갔대요. 지하철역에서 나왔어. 막 달려가, 가방. 가방은 지하철역에 가서 기차표를 끊고 삶은 달걀이랑 사이다를 샀대요. 아빠 지갑에서 꺼낸 아빠 돈으로요. <laughs> 가방이 별걸 다 한다. 자리에도 앉았어. 가방은 기차에 올라타 느긋하게 달걀도 까고 까먹고 사이다도 마셨대요. 아빠가 회사에 가야 한다면서 버둥버둥거렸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았대요. 아빠가 마음을 비우고 한숨을 늘어지게 자고 있을, 일어, 자고 일어났을 때의 일이에요. 가방이 기차에서 내려 뚜벅뚜벅 걸어가더니 웩 하고 아빠를 토해냈어요. 그곳은 어디지? 바닷가인가? 그렇네? <gasps> 아무도 없는 바닷가였대요. 진짜 아무도 없어. 그래서 아빠가 그냥 옷을 다 벗었어. 아무도 없다고. <laughs> 어, 아, 음, 아빠는 그만 회사도 집도 다 잊어버리고 신나게 놀기로 했대요.
엉덩이!
<laughs> 애들처럼 홀라당 벗고요. 얼마나 편안하겠어, 그치?
응.
홀딱 벗고 돌아다니고 하면 엄청 편안하겠다. 추운 날이 아니었나 봐. 여덟 시 정각. 우리 엄마 나성실 씨는 늘 그랬듯 나를 두드려 깨워요. 아침을 먹이고 학교에 보냈어요. 그 다음에 재빨리 화장을 하고 설거지까지 말끔히 해치웠어요. 엄마가 회사에 가려고 현관문을 나설 때였어요. 엄마는 애도 깨우고 밥도 먹이고 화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나서 회사 가야 돼. 음, 엄청 바쁘다, 그치?
응.
엄마 치마가 훌러덩 뒤집어지더니 팬티. 엄마를 보쌈하듯이 이렇게 쌓아 안고는 높이 높이 날아올랐대요. 뜨, 이게 뭐야?
아, 난 이게 봉지인 줄 알았네.
음, 치마였어.
도장으로 넘겼나봐.
엄마는 이러다가 지각하겠다면서 회사에 발버둥을 쳤어요. 하지만 치마는 엄마를 더 꽁꽁 싸맸대요. 치마가 엄마를 내려놓은 곳은 어딜까요?
아무도 없는 바다. 아빠가 있는 곳.
똑같은 아빠 있는 바닥이지. 아빠 여기 있네. 아빠가 있는 바닷가였대요. 엄마는 그만 회사도 있고 집도 있고 신나게 놀기로 했대요. 엄마도 그냥 다 벗었어. 아유, 편하다. 치마도 홀로덩 벗은 채로요.
팬티 입었다.
음, 팬티랑 속옷까지 다 벗었어.
이빨이 왜 이렇게 적어?
음, 그러게. 웃, 웃을 때 앞에만 보이나 봐. 그때가 아홉 시 삼십 분. 나 전진혜는 이름이 전진혜. 세상에서 가장 큰 칠판 앞에 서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음, 어이? 뭐야? 머리 끝, 머리카락 끝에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알쏭달쏭한 숫자랑 기호 때문에 내 머리는 금방이라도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 머리가 부풀어 오르어. 터져버릴 것처럼. <laughs> 머리 아파. 요! 뿡! 터졌어. 숫자들이 우르르 머리끈까지 다 터졌어. 띠리링! 문제를 다 풀지도 못했는데 수업 마치는 종이 울렸어요. 그 순간 머리끈이 툭 끊어지더니 바람 빠진 풍선처럼 내 머릿속에 있던 숫자들이 빠져나왔어요. 피우! 엄청난 속도로요. 바람이 빠지면 풍선이 오네요. 막 도망가지?
봐봐, 이백십.
맞아, 이백. 바람 빠지면서 얘가 뿅 날아가고 있어. <laughs> 나는 머리에서 숫자가 다 빠져나갈 때까지 이리저리 날아다녔어요. 그러다 엄마 아빠가 있는 바닷가에 툭 떨어졌죠. 푹신푹신한 모래라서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요.
나는 그만 학교도 학원도 다 잊고 신나게 놀았어요. 홀라당 훌러덩 어 벗고 수달 해달이다 해달.
<laughs>
아무도 없는 바닷가인데 아무렴 어때요? 옷 다 벗어 다 벗어. 아유 편안하다 시원하다. 물고기처럼 옷 벗어. 밥때가 되자 아빠 가방이 바다로 뛰어들더니 물고기를 잔뜩 잡아왔어요. 아이 웬일이래. 엄마 치마는 산속에 들어가서 과일을 잔뜩 따왔고요. 와, 우리는 아무, 그냥 옷 벗고 놀고 있으니까 얘네가 알아서 다 해줘. 우리는 실컷 먹고 엄마 치마 위에 누워서 쿨쿨쿨 잤어요. 회, 이불 대신 그러게 회사도 집도 학교도 다 잊고요.
엄마 치마가 왜 이렇게 커?
그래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응.
음, 하루 안 가도 별일 없었어요. <laughs> 별일 없었어요. 끝.
우리 가족 납치 사건.
오잉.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
<laughs> 우리 아빠 전일만 씨는 입만 열면 피곤하대요. 우리 엄마 나성실 씨는 몸이 한 열 개쯤이면 좋겠대요. 나는요, 학교도 학원도 없는 곳에서 딱 한 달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아니, 딱 일주일만? 아니, 딱 하루라도 좋아요. 아빠랑 엄마랑 나랑 셋이서 놀고, 놀고, 또 놀았으면 좋겠어요. 지치고 힘들고 피곤한 우리 가족, 누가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될까요?
이거 진짜 아- 안에 나오는 거야?
어디에? 어, 여기 적혀있는 거 엄마가 읽었지.
이거.
우리 가족 납치 사건 끝. 친구들 잘 자라고 인사해줘요.
안녕.